자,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소다 본계정 챔스 스쿼드입니다. 한번 가볼 건데 여러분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레알 마드리드 한번 짰었고 그 다음에 바르셀로나까지 짜봤는데 일단 둘 다 좀 답답한 느낌이 좀 심했어요. 왜냐면 스트라이커 원톱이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 룰렛 개인기라서 조금 알딱까리한 감이 좀 많았어요. 이번에는 여러분들 파격적인 개인기가 달려있는 케인이 여러분들 heel to heel로 나왔잖아요. 여러분들하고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번엔 여러분들 뮌헨입니다. 우리 바이엘은 뮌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 확실히 뮌헨이 여러분들 맛있을 것 같긴 해. 사 이 삼 일 와이드로 가겠네요. 그러면 케인 넣어주고 무시알라 넣어주고 고레츠카 넣어주고 키미 들어가주고 엘엠에 코망 들어가주고요. 코망 들어가주고 센터백에 김민재 들어가주고 알비에 라이머 들어가주고 키퍼에 노이어 들어가주면 여기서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게 올리스 사야 되고요. 우파메카노랑 데이비스 요 정도만 사면 되거든요. 아, 조금 비싸긴 하네. 사고 그 다음에 데이비스를 와 백오십이억이에요? 비싼데? 야 이러면은 우파메카노 못 사는데? 티피가 없어. 이거 사는 게 맞아. 이거 사서 가보자. 안 궁금. 오호 요 정도 이렇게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친구를 진화를 해보자. 백이십오짜리니까 충분하거든? 가지고 가지고 오케이, 이거 팔자. 이거 혹시 발베르데 필요하신 분 안 계십니까? 발베르데 혹시 필요하신 분 계시면 저에게 조금 도움을 주실 우리 형님분들 혹시 계십니까? 벨링엄 이런 거 하나 떠라. 음바페나 비싼 걸로. 프랑스 스트라이커. 프랑스 엘엠이요? 코망. 아, 싼 것만 뜬다 계속. 아, 오? 와, 권호스 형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 형님. 진짜 이 형님 도움 없었으면 이거 컨텐츠 마무리 안 됐을 거야. 진재를 좀 사러 가볼게요. 내가 아까 우파 못 샀지? 돈이 없어서. 삼진 사는 게 맞고 애들을 진화를 좀 해야 되니까 키미나 고레츠카 이런 거는 좀 싸면 살까? 아, 키미 비싸다. 고레츠카는 사는 게 쌀 듯? 사고 코망 사자. 사고서 저 코망을 진재로 씁시다. 우파메카노가 우파메카노 넣어주고 고레츠카 팔았다고요? 아, 고맙습니다 형님. 아, 진짜 와 고맙습니다. 라이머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애들 이거 진재로 다 쓰면 되는 거잖아요. 빠세. 아, 개오바야. 오케이, 케인 삼 칸까지 왔고요. 무시알라를 좀 먼저 진화를 해볼게요. 가지고 오케이, 좋아. 오케이, 좋아. 무시알라 좋습니다. 욜리스를 먼저 진화를 가면 빠세. 나이스. 에이, 주지. 나이스. 끝. 나이스. 좋습니다. 크리. 크리 한 번만 좀 뜨면 안 돼? 야, 이거 안 되겠다. 티피가 모질라. 키미 왔고 두 개만 딱 더하면 되는데 크리 한번 보자. 와, 이게 터져? 크리티컬이 터지면 가능인데 안 터지면 불가인데? 나이스. 김민재 삼 카까지는 왔어. 근데 마지막으로 우리 데이비스가 진화가 안 되네? 이거 하나 사서 마지막? 뉴 스타터 선수 패키지 팩 하나 사서. 오케이. 여기서 에이, 이 정도는 주지. 오케이, 나이스. 이래버리면 여러분 끝입니다. 야, 드디어 끝났고 강화만 좀 달아보자. 야, 이러면 딱 요 느낌대로 왔고, 여기서 팀케미만 조금 켜주면, 켜주고 켜주고 이래버리면 오버롤 백육십일 나옵니다. 오버롤 백육십일 나오고요. 일단 사이삼일 와이드입니다. 요것도 케인 톱이긴 한데 원톱이긴 한데요. 기존하고 좀 다르게 heel to heel입니다. Heel to heel에다가 세컨 스트라이커인데 가속이 안 올라가는 양발에다 이제 heel to heel, 어, heel to heel 개인기를 보유하고 있고요. 그 다음 윙자원 보면은 올리스가 나이프 수부에 어, 주발 왼발 약발 삼이고요. 무시알라가 양발에다가 여러분들 개인기 오성 어택 미드의 룰렛입니다. 플립플랩까지 사용이 가능한 거고요. 볼란치 양발 키미 양발이에요. 놈놈 룰렛이고, 마지막 키퍼는 육 피트 사 인치죠. 핸들링 수부에다 육 피트 사 인치 정도 되고, 요 상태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좋아요. 자, 그럼 이거 진행하기 전에 또 바꿔줘야 될 거 아니야. 라커룸에서 엠블럼 바꿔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데스리가 뮌헨 딱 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야, 이걸 이걸 막아. 와, 야, 케인 좋다. 야, 케인 좋다. 케인 좋아. 봐봐요. 여기서 heel toe 치고 등딱 딱 한 다음에 슈팅까지. 아, 좋다. 케인. 내가 원하는 딱 그런 느낌이야. 케인은 케인이다. 원톱 쓸 거면 룰렛은 개오바야.
와, 좋다. 야, 미쳤다. 위치 선정 봐요. 침투도 달라. 라인 딱 잡고 감차까지. 좋다. 무시알라. 와, 케인 씨. 와, 오, 올리스. 심지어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? 이거 지금 각성 하나도 없는 겁니다. 그리고 와, 미쳤다. 좋다. 야, 뮌헨은 역습 최강이다 여러분들. 챔스 시즌으로 바르셀로나나 레알 마드리드도 못하는 그런 플레이가 확실히 이 게임상에선 힐투가 역습은 최고다 보니까 굉장히 차이가 심합니다. 나이스. 아우, 야, 이게 어떻게 들어가? 야, 이게 왜 피케이야? 나 어디를 찰지 알아. 노이언 막을 수 있어. 왼쪽이야. 아이씨. 오케이. 아, 야, 다 막아. 자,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각성 하나도 안 달고 일단 썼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지금까지 썼던 거 세 개 중에서 지금 제일 좋거든요. 왜냐면 다 같은 지금 원톱이라고 해도 여러분들 일단은 케인이 힐투힐이다 보니까 레알 마드리드나 바르셀로나처럼 뭐 원톱 룰렛 개인기가 아닌 힐투힐 개인기로 조금 더 역습에 특화된 어, 그런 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볼란치가 두 명이다 보니까 확실히 조금 더 수비가 안정적인 느낌도 있어서 개인적으로 조금 많이 추천하니까 여러분들 뮌헨 만약에 팔 강에서 이기고 사 강 올라간다? 그럼 이 친구들 오버롤도 올라가고요. 일단은 레알이나 바르셀로나보다 뮌헨이 성능적으로는 더 좋다 어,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. 저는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